예수의 사랑을 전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요즘 연극과 뮤지컬 공연, CCM으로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를 섬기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여름을 맞아 농어촌과 해외 지역의 여름 성경학교를 돕고자 실업인들이 나섰습니다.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를 담당하는 전문 인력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이 부산에서 시작해 광주를 거쳐 서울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극단을 만들어 젊은 예술인들이 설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주고 연극과 뮤지컬 공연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있어 관심을 모읍니다.
하나 무브먼트란 이름으로 문화사역을 펼치고 있는 신촌 하나교회가 그 주인공인데요. 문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연극 무대가 펼쳐지고 있는 이곳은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서울 연남동에 위치한 신촌하나교회입니다. 신촌하나교회는 선교 키워드를 청년과 문화로 보고 2017년 극단 하나 무브먼트를 창단했습니다. 하나 무브먼트는 성경 이야기를 담은 아브라함을 비롯해 일반인도 즐길 수 있는 춘향전, 토브 아일랜드, 유니언 등 총 8편의 창작극을 선보였습니다.
하나 무브먼트는 연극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극단입니다. 크리스찬이면서 기성극단에서 배우 활동을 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연극을 할 수 있는 그런 극단 환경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나 무브먼트는 연극을 전공했거나 연기와 노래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이 꿈과 재능을 펼치도록 돕습니다. 30여 명의 단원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무대에 오릅니다.
결국 이 땅이라는 무대의 진짜 주인공이 저는 하나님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이 연극을 통해서 높여야 된다. 그래서 여기 참여하고 있는 모든 단원들이 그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으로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나 무브먼트의 문화사역에 청년들이 동참하면서 교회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센터와 연계해 공연하고 일반인도 초청하면서 전도의 기회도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 공연을 하는데 정말 마음이 차가워졌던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던 한 어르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됐다. 이런 간증들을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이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촌 하나교회는 지난해 10월부턴 하나 워십 무브먼트란 이름으로 찬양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극단의 창작 뮤지컬 OST 프로듀싱과 더불어 디지털 음원인 김효자, Jesus I Love You란 곡도 발표하면서 문화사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의 사랑을 담은 콘텐츠를 더 많이 전하고 싶다는 하나 무브먼트. 다음 세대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주입니다.
해마다 여름이 되면 교회 학교들은 여름 성경학교 준비로 바빠집니다. 하지만 농어촌의 미자립교회나 해외 파견 선교교회들은 줄어든 아이들과 재정 부족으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한 대형교회가 국내외 어려운 교회에 매년 물품을 지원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실업인 선교연합회가 여름 성경학교 지원 사업을 시작한 지 올해로 37년째입니다. 이번 여름도 어김없이 실업인 선교연합회 아동청소년 선교회 회원들은 국내외 곳곳에 보낼 물품을 포장하기 위해 더운 날씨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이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도록 물총과 손선풍기를 비롯해 학용품, 간식거리 등이 대형 박스에 담겼습니다. 물품 구입에 들어간 예산만 1,000만 원에 이릅니다. 이렇게 포장된 여름 성경학교 물품들은 미자립 개척교회와 해외 파견 선교사교회, 단기 선교팀, 지역 아동센터 등 국내외 85곳에 보내집니다. 아동청소년 선교회 회장 김혜숙 권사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100곳 넘게 물품을 지원했지만 아이들이 줄어 더 지원하고 싶어도 어려운 실정이라며 여름 성경학교를 직접 가서 지도하는 등 지역교회가 활성화되도록 더욱 사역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보급이 확대되면서 청소년은 물론이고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중독 현상을 보이고 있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를 예방하고 상담하는 전문 인력을 대상으로 한 역량 강화 교육이 마련됐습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과 게임문화재단이 2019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전문 인력 보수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전국 스마트쉼센터 예방교육 강사와 가정방문 상담사 등 종사자 전문 역량을 강화하고 과의존 예방교육 상담 전문가로서의 자질을 향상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이번 교육은 6월 24일 부산에서 시작해 광주를 거쳐 5일 서울에서 마무리됐습니다. 교육 기간 동안 참가자들은 인터넷과 스마트폰 정책을 비롯해 학교에서의 디지털 시민교육, 정보 활용 능력 등을 배웠습니다. 앞서 열린 2019 보호자 게임 리터러시 교육에서는 M게임 김용준 본부장이 한 번에 알아보는 게임의 모든 것을 주제로 국내 인터넷 모바일 게임 역사를 짚어줬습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에서 규모 7.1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이틀간 이어진 강진으로 수많은 건물에서 화재와 붕괴가 일어났는데요. 최근 20년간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 중 가장 강력한 지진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윤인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틀 연속 강진이 발생한 미국 캘리포니아에선 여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현지 시간 6일 새벽까지 여진은 1분에 한 번꼴로 계속됐습니다. 지질조사국은 4일 있었던 6.4의 첫 강진 이후 1,400회가 넘는 여진이 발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번 지진으로 사망자나 중상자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진으로 가스관이 파열되면서 이동식 주택을 중심으로 화재 피해가 이어졌고 수천 가구의 전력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건물 균열도 속출하면서 주민들은 대피소에 머무르거나 밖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연방 차원의 비상사태 선포와 비상자원 동원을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이 지난 2015년 핵 합의에서 제안한 우라늄 농도를 지키지 않겠다고 밝히면서 이란 핵 위기가 고조될 전망입니다. 이란 원자력청 대변인은 현지 시간 7일 기자회견을 열고 우라늄 농축도를 3.67% 이상으로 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핵무기 생산에 필요한 농축 농도인 90%와는 아직 거리가 멀지만 농축 농도와 생산량은 급증할 수 있기 때문에 서방 세계와 이스라엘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란은 원유 금수 조치와 금융 제재를 풀지 않으면 핵 활동 수위를 더 높이겠다며 60일의 추가 시한을 제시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로힝야 난민촌에 폭우가 쏟아지면서 산사태가 잇따라 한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AFP통신에 따르면 방글라데시 접경 지역에 위치한 로힝야족 난민촌에서 사흘간 26건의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 관계자는 난민들이 야산에 있는 나무를 베어 생활을 하다 보니 지반이 약해져 해마다 우기가 되면 산사태가 반복되고 있다며 2017년엔 우기에 발생한 폭우로 170여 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난민촌에는 현재 90만 명 이상의 로힝야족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중국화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는 가운데 중국의 또 다른 특별행정구인 마카오에서도 중국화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즈는 마카오의 모든 학교에서 중국 국기를 게양할 준비를 마쳤다며 국기를 게양하고 국가를 부르는 것은 애국심을 높이는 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마카오는 지난달 국기와 국가에 대한 규정을 공식 도입했습니다. 이 규정에 따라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모든 학교는 중국 국기를 게양하고 매주 국기 게양식을 열어야 합니다. GOODTV 뉴스 윤인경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조유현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여야가 청년층 표심 잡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에 이어 더불어민주당도 청년 부대변인을 신설했습니다. 이는 총선을 9개월가량 앞둔 가운데 청년층의 표심을 잡으려는 노력으로 풀이됩니다. 민주당은 상근 부대변인 1명과 비상근 부대변인 여러 명을 뽑을 계획입니다. 선발 방식으로는 민주당 공식 유튜브 채널 씀을 통해 면접 과정 등을 생중계하는 공개 오디션 방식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앞서 자유한국당은 청년 부대변인 10명을 선발하고 전국 대학 100여 곳에 청년지부를 설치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을 금지하는 개정 근로기준법 시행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해 12월 국회 본회의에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통과됐고 오는 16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직장 내 괴롭힘은 폭행과 폭언, 협박행위를 포함해 음주, 회식 강요, 근로계약서에 명시돼 있지 않은 허드렛일도 포함됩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하면 사용자가 피해 직원의 희망에 따라 근무지를 바꿔주거나 유급휴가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신고 사실을 이유로 불이익을 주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시골에서 도시로 인구가 쏠렸지만 28년 뒤에는 거꾸로 도시에서 지방으로 인구가 빠져나가는 현상이 심해질 전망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19년부터 2047년까지 서울과 주요 대도시에서는 일제히 인구가 순유출하고 이외 지역은 순유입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 경우는 2047년까지 유출 인구가 유입보다 106만 3천 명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젊은 층이 값비싼 주택가격 탓에 출퇴근이 가능한 근교로 이동하고 노년층의 은퇴 후 귀농 귀촌의 영향으로 인구 이동이 도드라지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GOODTV 뉴스 조유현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한국생명의 전화가 자살 예방을 위한 생명사랑 밤길 걷기 캠페인을 8월 31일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전개합니다. 한국생명의 전화는 9월 10일 세계 자살 예방의 날에 앞서 하루에 34명이 자살하는 국내 현실을 자각하고 생명의 소중함을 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06년 시작된 캠페인엔 13년간 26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올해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등 전국 9개 지역에서 진행될 계획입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이 제3세계 여자 아동을 위한 지원 사업을 확대합니다. 월드비전은 여아 역량 강화 사업 베이직 포걸스 자문위원장에 이화여자대학교 김은미 대학원장을 위촉하고 여아들의 권리보호와 보건사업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월드비전 양호승 회장은 여아들을 위한 각종 연구와 국제개발협력 사업에 앞장서온 김은미 자문위원장과 월드비전의 파트너십이 향후 개발도상국 여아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9일부터 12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열리는 한반도 에큐메니칼 포럼에 참가합니다. 포럼에는 약 11개국에서 30여 개의 에큐메니칼 협의회와 교단, 단체가 참가할 예정입니다. 교회협은 제네바에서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 대표를 만난 이후 이번 포럼을 통해 1년 만에 다시 북한 교회와 만나게 된다며 한반도 평화와 통일, 동북아시아의 화해를 위해 향후 계획을 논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이 오는 30일 오후 1시 서울 새문안교회에서 환경선교사 양성을 위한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은 9월 3일까지 15회 8주 과정으로 진행되며 교회 내 교육사역자와 선교사회 회원, 도시숲 활동가가 대상입니다. 강사로는 조천호 전 국립기상과학원장, 장미정 모두를 위한 환경교육연구소장 등이 나섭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